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닻을 내렸다입니다. 남편 마이크와 저는 정기적인 시력 검사를 받으러 인근 마을에 들렀습니다. 진열된 새 안경테를 보고 있는데 마이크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바닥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금세 정신을 차리긴 했지만 충격을 받은 게 분명했고 머리에 큰 혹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마이크와 함께 혼잡한 복도에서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대체 어디에 계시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어디가 손상되었을까? 스트레스 대신 하나님의 평안을 느낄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 그러다 그날 아침에 읽은 묵상글이 떠올랐습니다. 솔직히 세세하게 기억나지 않았지만 닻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구 흔들리는 배에 타고 있었고 하나님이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붙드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적절한 말씀이었지요. 하나님께서 제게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너는 견고하게 닻을 내렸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불안하게 기다리는 시간 동안 이 말을 계속 되뇌었습니다. 따뜻한 평안의 빛을 느낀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손안에 우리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견고하게 닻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마이크는 괜찮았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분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센 폭풍우 같은 인생의 예기치 못한 풍파를 만났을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붙드실 줄 믿습니다. 흔들려 넘어지지 않도록, 좌절하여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단단히 붙드시는 주님을 우리가 더욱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